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요한복음 7장 25절에서 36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루살렘 사람 중에서 어떤 사람이 말하되 이는 그들이 죽이고자 하는 그 사람이 아니냐. 보라, 드러나게 말하되 그들이 아무 말도 아니하는도다. 당사자들은 이 사람을 참으로 그리스도인 줄 알았는가? 그러나 우리는 이 사람이 어디서 왔는지 아노라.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에는 어디서 오시는지 아는 자가 없으리라 하는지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시며 외쳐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알고 내가 어디서 온 것도 알거니와 내가 스스로 온 것이 아니니라. 나를 보내신 이는 참되시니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나. 나는 아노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났고 그가 나를 보내셨음이라 하시니 그들이 예수를 잡고자 하나 손을 대는 자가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러라. 무리 중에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고 말하되 그리스도께서 오실지라도 그 행하실 표적이 이 사람이 행한 것보다 더 많으랴 하니 예수에 대하여 무리가 수군거리는 것이 바리새인들에게 들린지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그를 잡으려고 아랫사람들을 보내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조금 더 있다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돌아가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하시니 이에 유대인들이 서로 묻되 이 사람이 어디로 가기에 우리가 그를 만나지 못하리요. 헬라인 중에 흩어져 사는 자들에게로 가서 헬라인을 가르칠 터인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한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니라. 아멘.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은 다 저마다 이유와 목적을 가지고 나고 갑니다. 곤충 한 마리가 자기 고유의 색깔을 갖고 생존하는 것 하나에도 다 이유와 목적이 있지요. 한 사람이 있기까지 그가 난 곳 고향과 그를 나게 하신 부모가 있기 마련이지요. 그래서 사람들에게는 기준이 생겼습니다. 어디 출신인지 확실하지 않으면 그 사람에 대한 신뢰에 의심을 갖게 되지요. 반면에 그가 어디에서 왔고 어디 출신인지를 알면 그 사람이 누구인지 금방 판단하고 조금 더 신뢰하게 되는 것이 일반입니다. 그런데 그가 어디 출신인지를 안 뒤에도 오히려 그 사람을 믿지 않고 더 신뢰하지 않게 되는 일들이 오늘 본문에는 등장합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의 출신지 때문에 오히려 예수님을 신뢰하지 않습니다. 아니, 더 정확히 말하면 그가 나사렛 출신이고 목수의 아들인 것이 확실하고 분명한 것을 알기에 오히려 그것 때문에 그가 그리스도이심을 믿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출신지 때문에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이 모르는 것을 지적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에게서 오셨는지를 알지 못했다는 것이죠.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질문은 누구에게서 왔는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로부터 왔다라고 그리 말씀하시죠. 이는 예수님을 믿으면 사람의 신분이 바뀌는 것과 동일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순간 시민권이 하늘에 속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근원이 아버지 하나님이심을 깨닫고 인정하게 됩니다. 근본적이고 근원적인 변화가 우리 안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성경은 곳곳에서 이 변화를 말씀해 주시고 있죠. 우리는 허물과 죄로 죽을 존재였지만, 그리고 세상 풍조를 따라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랐던 그러한 자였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우리는 더 이상 마귀에게 속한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에게로부터 난 자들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출신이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기 때문이죠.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공개적으로 이를 가르쳤지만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잡을 수 없었습니다. 그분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기 때문이죠. 예수님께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이 땅에 보이셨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최종적으로 당신을 십자가 위에 화목제물로 드려 구원의 길을 여셨습니다. 그것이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이유였고 그가 친히 이루셔야 할 사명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역시 분명한 목적과 이유를 가지고 하나님으로부터 세상 가운데 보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보내신 이가 누구인지를 그들 앞에 낱낱이 분명하게 증거하고 선포합니다. 예수님은 아버지께로 돌아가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너희가 그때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것이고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지요. 즉 모든 사람이 아버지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만 선택적으로 아버지가 되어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죠. 마찬가지로 아버지께 돌아가는 사람도 선택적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두셨습니다. 그 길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자만 아버지께 돌아가게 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 끝까지 아버지의 은혜와 사랑을 거부한 자들은 결국 아버지께로가 아니라 영원히 고통당하는 지옥불의 불쏘시개가 될 뿐입니다. 아버지의 이름을 팔아 자신들의 탐욕을 채웠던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 자신들의 탐욕을 위해 거짓 신을 섬기던 사람들, 크신 하나님을 무시하며 자신들의 권력과 폭력을 믿던 자들은 결국 영원한 형벌을 결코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우리의 근원과 사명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어디서부터 왔고 누구로부터 왔으며 그리고 이 땅에 무엇을 위해 왔는지를 분명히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어디로부터 누구로부터 오셨으며 무엇을 위해 이 땅에 오셨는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시고 가르쳤지만 그들은 알지 못하였습니다. 예수님이 나사렛 출신이고 목수의 아들인 것은 잘 알았지만 예수님을 보내신 진짜 하늘아버지를 그들은 제대로 알지 못하였습니다. 우리는 때로 출신지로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배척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믿는 자의 진정한 출신지는 아버지 하나님이심을 가르쳐 주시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의 근원과 출처가 어디인지를 다시금 살피며 돌아보게 됩니다. 내 고향은 충청도야. 내 고향은 경기도야. 내 고향은 캘리포니아야. 사람들은 지역과 출신 학교와 나고 자라며 살아온 곳을 통해서 동질감을 경험하기도 하고 친근감을 갖기도 합니다. 그런데 때로는 그의 선천적 근원이나 후천적 근원과 출신을 가지고 사람들이 판단되고 분별되기도 하죠. 진짜 그 사람의 본심과 됨됨이를 보지 않으려 하고 혈연, 학연, 지연으로 선입견을 갖게 되는 그런 우리를 보게 됩니다. 저 사람의 마음과 말과 행실의 근원이 우리의 외적인 모습, 즉 이 땅에서 얻어진 아이디로 대표되지 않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 사람의 마음과 말과 행실의 근원은 예수님이야. 나를 알고 있는 이들의 입에서 이런 고백들이 흘러나오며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얻어지는 가장 최고의 훈장이 되어지며, 그래서 그것이 우리 하나님께 가장 큰 영광이 되어지면 좋겠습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예하고자 함이라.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아날지라도 오직 상 얻는 자는 하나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얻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저희는 썩을 면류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아멘.
아버지 하나님, 하늘에서 주시는 상급이 제 아무리 크다 할지라도 나를 통해서 주의 이름이 높아지며 영광 돌려지는 일이 일어나는 것만큼 우리 가운데 복되고 기쁜 일이 어디 있을런지요. 주님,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 천성길 가는 광야의 발걸음 끝에 동일하게 이 찬양의 가사대로 세상과 나는 보이지 않더라도 오직 거룩하시고 구속하신 주의 얼굴만이 내 구할 바임을 이 아침에도 고백하며 찬미하길 소원합니다. 우리의 찬양과 찬미의 영원한 제목이 되신 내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